팰월드 화제의 게임이죠. 어, 김치 피자 탕수육이라고 하던데 <laughs> 이것저것 다 섞었다고 하더라고. 사람들 반응 보니까 검증된 게임인 것 같긴 해. 이게 보니까 사람들이 그거라고 하더라고. 포켓몬스터고 이거 젤다 전설 야숨이고 아크, 마인크래프트, 콜 오브 듀티, 임팩트는 겐신인 것 같은데 표절을 풍자한다고? 근데 겐신은 젤다를 베꼈는데 그럼 젤다를 두 번 베낀 건가요 이거는? 표절했다는 논란이 생겼다는데 웃긴 게 표절을 한 거는 팰월드인데 이 욕은 포켓몬이 먹고 있는 이 이해한 현상. 팰월드 악성 팬덤의 포켓몬스터님 게임프리크 비난. 어, 나도 악성 팬덤인가? 근데 게임프리크가 <laughs> 최근에 나왔던 게임이 뭐였죠? 이거 이거 개망했잖아. 이거 보니까 이만 원에 팔던데? 이거 최근에 나온 게임이거든요. 놀랍게도 딱 일 년 됐네. 이거 이만 원에 팔아. 근데 그 와중에 안 팔려. 왜 사 이걸? 많이 팔렸어? 진짜로? 아 잠깐만, 이게 팔린다고? 그래요? 나 악성 팬덤 맞을지도? 어, 강경 대응 하나 보네요. 근데 뭐 내 할 바 아니고. 보니까 야숨 왕눈이랑도 비슷하다는데 일단은 원신은 가만히 있도록 하자. 젤다도 가만히 있는데 원신이 개지랄한다? 뚝배기 깨줘야죠. 엘든링도 있어? 교회 디자인이 그대로 차용되어 있으며 재밌긴 하겠다. 이거 존나 검증된 것들 아니야. 뭐 이런저런 얘기가 많네요. 아무튼 팰월드 가보도록 할까요? 게임 시작. 보니까 총을 쏘고 있네. 무슨 일이고. 난이도 보통, 어려움 보통으로 하죠. 전 서바이벌 게임 많이 안 해봐가지고. 가봅시다. 저 진짜 이 게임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백지 상태야, 백지 상태. 뭐야, 이 나 왜 여자야? 남자가, 아, 있네요. 진짜 하나도 안 끌리는데? 어? 아니 <laughs> 잠깐만, 갑자기 다크소울이 됐네 장르가. 어, 괜찮은데 오히려? 피부색으로 나를 보호하자고. 오히려 이런 눈에 띄는 색깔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laughs> 거북이야? 아 이건 이건 좀 약간 사이코패스 같다. 흰자가 없어가지고. 어 뭐야? 티플링? 어 이거 좋다. 이거 약간 포켓몬스터 눈 아니냐? 괜찮은데?
나 이게 끌리는데? 어, 이게 끌리는데? 정상인가 나? 진짜 족같이 생겼네. 가자! 고! 팰월드의 세계로 가는 거야! 어, 뭐야. 낯선 천장이다. The Towers 얼... 뭐? 아, 이 게임 스토리가 있어? 놀랍네. 아, 근데 젤다 생각나긴 한다. 저거 시커스톤 아니야? 시커스톤? 뭐야? 시작한 거예요? 뭐야? 야숨인 줄 알았네. 아, 여기 하이랄 대지인 줄. 링크. 아, 꾹 누르면 공격이 계속해? 스태미나는 원신을 베꼈네요? 어, 젤다를 베낀 원신을 베낌. 튜토리얼. 떨어진 가지를 줍거나 나무를 때려서 목재를 얻으세요. 나무를 때려서 목재를 얻으세요. 근데 뭔가 되게 친숙한 맛이다, 맵이. 오픈 월드라 그런가? 어, 시점이 조금 불편하네. 발더스만 하다가 이런 게임 하니까 조금 적응이 안 되네요. 일단 B에서 건축을 할 수 있다는데 목재 두 개로 작업대를 만들 수 있대. 나무를 구하러 나가야겠는데? 지금 보니까 위에 나침반이 있네. 나침반이랑 그 목표가 있네요, 목표가. 이거는 약간 엘든링 생각난다. 친숙하네. 잘 베꼈는데? 원신 베낀 거는 좀 쌤통이다. 이 새끼들 너무 시도 때도 없이 막 베껴 그냥. 이 새끼들. 적당히 베껴야지. 뭐야? 이게 신상인가? 기술 포인트 획득. 일단 맵 한번 구경해볼까요? 아, 저기가 나무네. 아, 맵이 이렇게 있구나. 여기가 나중에 내가 가야 되는 곳인가 보다. 나무. 엘든링 같은데? 어. 어? 까부냥. 저게 포켓몬인가? 아니지, 여기선 펠이라고 부르나요? 팔이라고 부르나요? 뭐야 이거? 적대적인 친구인가요? 뭐라 안 하네? 혹시 탈 수 있나? 삼십삼 레벨. 그린모스. 아우, 아우, 어? 아우. 머리 색깔 똑같아가지고 봐주는 줄 알아. 어, 뭐 되게 많네? 어? 혹시 이분이 키우시는 건가? 이 섬은 지옥이야. 아, 여기가 섬이야? 총을 들고 있네? 어, 되게 자비로우신데요? 근데 대화할 때 뭔가 효과음이 없어가지고 좀 되게 어색하다잉? 목재를 주셨네, 이분이 지금. 이에스씨로 옵션 메뉴를 열고 생존 가이드를 확인해보세요. 아, 직접 읽어야 돼? 아, 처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마법의 소라고동님이네? 나무와 돌을 모으세요. 작업대를 만들어서 도끼와 곡괭이를. 아, 이건 마인크래프트구나. 소재를 다 모았다면은 거점이 될 장소를 정하고 펠 상자를 만들어 봅시다. 펠 상자? 팬다는 뜻인가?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은 작업대를 만들죠. 작업대를 만드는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건 뭐에서 따온 거야? 이건 잘 모르겠다. 일단 나무 곤봉 하나 만들어. 어, 얻었다. 이거를 이제 때리면 된다는 거죠? 잠깐만, 근데 때리기 전에 이거 때린다는 건 전투를 한다는 거잖아. 메뉴에서 기술 화면을 열고 펠스피어를 해제하세요. 메뉴에서 기술, 펠스피어, 해방. 어? 펠스피어가 없다. 아, 몬스터볼! 헬지움 파편, 돌. 뭐이? 헬지움 파편이란 건 내가 봤을 때는 펠들이 드랍할 것 같거든요? 아니네. 꼬꼬닥이랑 알밖에 안 주는데? 얘네 잡다 보면은 뭐 이득 있지 않을까? 어? 잠깐, 잠깐만. 날이 점점 저무는데? 아, 근데 이 게임 재미가 없을 수가 없겠다. 오픈 월드인데 생존 게임에다가 포켓몬을 섞었다고? 재미가 없을 수가 없는데 진짜로? 진짜 망할 수 없는 거 다 섞었네. 어? 아, 돌캐만 얻는 거구나? 일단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근데 하나밖에 못 만들어. 맞아 이거? 삼 레벨이 됐어? 기술 포인트가 이렇게 많아. 열두 개나 있다고? 밤을 좀 대비하죠. 지금 진짜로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침대랑 모닥불을 준비하라고 그랬어 아까 전에. 뭐야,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네? 빨간 열매. 존나 성의 없네. <laughs> 뭐 이름이라도 좀 붙이지, 고유명사로. 밤에 뭐 나타나나? 오, 뭐야? 아, 여기가 노다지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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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저 상자도 있다. 뭐냐? 왠지 까면은 원석 줄 것 같은데? 금화 오백십칠, 화살 열 개? 금화가 필요해 이 게임이? 돈이란 개념이 있어? 어, 여기 있다. 까부냥. 암컷이랑 수컷이 있는데 이런 거는 수컷을 먼저 잡아야 돼요. 괜히 암컷 잡았다가 얘 각성한다니까? 딸피로 만들고 잡으면 잡았다. 이 킬로그램 패를 소환한다. 소환해도 돼? 딸피네? 야야야야, 너 악감정 남아있는 거 아니지? 너 이제 내 편이야. 음, 아직 좀 거리를 유지하겠는데? 서먹서먹한 사이. 자, 비로 건축 메뉴에서 펠 상자를 짓고 거점을 구축하자. 거점. 거점은 저기가 좋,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바로 옆에 폭포도 있고요.
와, 저 뭐냐? 아니, 여기 좀 센 사람이 있는데? 아, 센 펠이 있는데? 터줏대감이 있네. 일단은 적대적인 펠인지 확인을 먼저 하죠. 코끼리는 보니까 괜찮은 것 같거든? 어, 온순한 친구 같아요. 플로라디노. 어, 귀엽다. 어? 치코리타? 왠지 성능이 구릴 것만 같아. 왠지 애정으로 키워야 될 것 같고, 막. 여기 좋네. 여기 터가 좋은데, 이제 보니까? 괜찮은데, 이 정도면? 자, 건물을 지어보자. 일단은 작업대를 하나 만들고, 작업대 만들 때는 일단은 이 외곽에다가, 어, 같이, 오! 어, 귀엽다. <laughs> 아, 같이 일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와가지고 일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쓰다듬기 뭐 그런 거 없습니까? 헬상자를 건축하세요. 아니, 까부냥 저, 저, 거만한 포즈 왜 이렇게 귀엽지? <laughs> 위풍당당한 것 보소. 헬상자가 뭐야? 아, 지금 기술을 배워야 되나? 헬상자가 뭔데? 여기 있네. 목재가 여덟 개 필요함? 목재가 여덟 개 필요함. 나무로 나무를 캔다라. 오케이, 이 정도면 됐지? 여기서 못 만드네? 아, 이거는 여기서 만드는 거구나. 잠깐만요. 아, 휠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펠상자로 여기 너무 모여있는데? 개귀여워. 자, 펠상자를 만들었고 펠상자에 접속해서 원하는 펠을 거점에 소환하세요. 저 한 명밖에 없는데요, 까부냥? 어? 아, 이렇게 일하는구나. 되게 오래 걸린다. 일 데미씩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나였구나. 음, 미안하다. 열심히 하시잖아. 안 할게, 그냥. 효율이 쓰레기네. 어, 인벤토리 어떻게 봅니까? 이에스씨구나. 곤봉. 아, 이거를 고치는 게 수리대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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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목재 일곱 개랑 돌 세 개가 필요함? 난 돌 여기 있고. 아, 이런 거 볼 때마다 무조건 챙겨야겠는데요? 인벤토리 제한 없죠? 발도스에서 무게 제한이 있어가지고 좀 열받았거든요. 쓸데없이 현실적이요. 아, 중량 있네? 존재하는구나. 같이 있어야지. 생존 게임인데 없으면 말이 안 돼. 아, 맨손으로 해야 되나? 잠깐만. 나무가 필요한데. 이거 장착 해제 안 됩니까? 손으로 캐 그냥. 손이 더 빠르네. 뭐야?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자, 수리대도 만들어주고. 방문자가 거점 쪽으로 온 듯하다? 방문자요? 저 손님 없는데요? 아니, 손님은 고사하고 집도 없는데요? 써주고 헬을 좀 잡아야겠는데? 헬 잡으러 가자. 아, 소재가 없구나. 큰일났다. 그럼 지금 있는 거 몬스터볼이 어? 어, 잠깐만. 씨발, 잘못 눌렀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미안하다. 아, 너 이러고 싶지 않은데. 니들이 먼저 때렸잖아. 와, 까분양 잘 싸우네. 어우, 끔찍해라. 근데 이거 시체 어떻게 못 치웁니까, 이거? 너무 꼴 보기 싫은데. 어? 알이랑 고기? 나이스. 넌 또 뭐하니? 아, 밤에는 자는구나. 나 침대도 못 만들었는데. 조졌다리.